어, 오늘 재난과 인간이란 주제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재난 중에서 이 전염병, 감염병 때문에 우리 좀 일 년 반 정도 지금 고생하고 있는데요. 어, 사실 이 인류 역사에서 이 전염병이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또 막상 이런 팬데믹 시대에 우리 인간은 어떤 행동을 보이는가, 또 미래는 어떻게 설계할 것인가, 이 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이때 정말 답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네, 이런 어, 상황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요, 우리가 보통 길을 잃었을 때는 인간들은 고전을 찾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고전의 반열에 오른 책 두 권을 소개함으로써 책 속에서 길을 한번 찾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선 제가 총균쇠라는 책을 소개할 텐데요. 뭐 워낙 유명한 책이죠. 어, 서울대학교 도서관에서 대출 일 위, 그죠? 어, 음, 사실 저는 그 기사를 볼 때마다 이 책을 과연 대출해서 읽을 책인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것은 어, 구입해서 줄을 쳐가면서 두고두고 읽을 그런 책이지 한번 썩 읽고 반납하는 그런 책은 아니라고 봅니다. 자, 이 책은요, 어, 지금 아직도 살아있죠. 예, 제러드 다이아몬드 교수가 어, 학자적 시각, 예, 과학적 접근과 통찰력으로 인류 문명사를 아주 종횡으로, 예, 분석을 한 그런 아주 역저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소개할 책은, 예, 페스트, 예, 까미가 어떤 작가로서의 예민한 시선, 예, 이 작가들은 이 감수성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죠. 그런 감수성으로 인간과 사회를 해부한 재난과 인간의 모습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예, 어, 팔십 대 노 교수인데 지금도 현직 교수죠. 예, 이분이, 어, 구십칠 년에 낸 책인데요. 이 책 제목 중에서 인류 역사는 총과 균과 쇠가 바꿨다, 이렇게, 어, 분석을 했죠. 여기서 우리가 관심 기울이는 게 균입니다. 균. 예. 이 학자는 예전부터 이 균의 세계, 이게 우리 인류 문명에 어떤, 어, 영향을 끼쳤는가를 아주 세밀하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뉴기니라는 태평, 남태평양 섬에서 관찰을 주로 했죠.
자, 이, 어, 다이아몬드 교수는요, 인간의 역사를 식량, 예, 그다음 균, 기술, 정치 조직, 문자, 이제 이런 것들로 접근해서 동양과 서양이 다르고, 예, 지배와 피지배, 개발국과 미개발국의 차이를, 어, 설명합니다. 어, 근래에 들어서 이 팬데믹, 팬데믹에서 동양과 서양이 좀 다르죠. 서양에서는 백신 거부 운동을 하고 마스크를 찢어버리고 막 이런 걸 하면서 어떤 사람들은, 어, 동양은, 어, 독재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정부의 지시를 잘 듣는다라고 했는데 그런 분석이 있었죠. 근데 이, 어, 제러드 다이아몬드 그렇지 않다. 서양은 밀을 재배했고, 예, 동양은 쌀을 재배했기 때문에 동, 어, 서양의 밀 재배는 각자 개인의 역할이 중요하고 동양의 쌀의 재배는 협업, 공동체의, 어, 협업이 없으면 불가능하다. 그래서 이런 문화의 차이가 생겼다고 보는 그런 이제 시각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어, 논농사, 쌀농사 지을 때 모내기를 한다든지 가을 수확할 때 각자는 안 되죠. 다 마을 전체가 힘을 모아서 한 집을 해주고 또 한 집을 해주고 이렇게 해야, 어, 농사가 가능한 그런 특징을, 어, 설명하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이 책에서 인간의 역사를 설명해요. 자, 인간의 이제 역사를 가지고, 어, 특정 지역을 한번 따로 미시적으로 분석합니다. 유럽과 남미, 예, 유럽이 남미를 정복했잖아요. 그 요소에는 어떤 요소가 있는가, 이렇게 군사력, 해양기술, 자금, 문자, 정보, 전염병 정도를 보는데, 우리 역시 지금은 관심이 가죠. 예. 병과 더불어 예, 군사력. 지금 이, 이 사진 보이시죠? 이게 바로 스페인 군과 어, 지금 페루, 예, 잉카 제국 왕과의 어떤 대면 장면입니다. 어, 역사적인 장면이죠. 자, 여기에서 이 스페인이 압도했습니다. 압도. 그 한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군사력인데요. 군사력에서 총, 갑옷, 말, 이런 걸 가지고 전쟁을 하는데, 여러분 이 숫자를 보면 놀랍습니다. 어, 이 당시에 스페인, 어, 이 장군 피사로 불과 백팔십육 명이 갔습니다. 예, 물론 중간에 많이 죽기도 했지만은, 여기서 보병이 백십 명, 기병이 칠십육 명인데, 이 군대를 가지고 이 잉카족의 태양신이라는, 예, 아타우알파의 팔만 군대를 물리쳐요. 예, 일팔육 대 팔만. 이게 과연 가능한 일인가? 왜 그런가? 이 문명사적으로 보니까, 어, 이 말, 서양말의 힘이 대단하죠. 서양말이 그냥 돌진을 하면 그 돌진하면서 어, 상대 공격할 때 쿵 부딪히잖아요. 이때 소리에 다 이, 어, 잉카족의 이 군사들은 거기에 와서 완전히 압도를 당했답니다. 놀라 자빠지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갑옷의 성격 이런 것도 차이가 많이 있었고, 또 이 전투관에서 이 스페인 이 하고 정복을 하죠. 근데 이 남미의 전쟁관은 생포를 해가지고 노예로 삼는 그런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죽일 줄 모르고 자기를 잡을 줄 알았는데, 예, 죽이는 이런 방식 차이. 그리고 이 왕을 잡고 팔 개월, 팔 개월간 인질을 잡고 황금을, 예, 그냥 몇 방 가득한 황금을 뜯어내는 겁니다. 이러니까 이, 이 현지인들이 스페인인을 어떤 신의 현신 정도로 착각하고 복종하는, 더 이상 저항하지 못하는 이런 역사를 설명하고요. 이것은 이제 총이죠, 총. 총과 쇠입니다. 그 다음 이제 우리가 관심 갖는 전염병. 네. 그 남미에서 내전이 일어나고 그 원인은 천연두였고, 이것 때문에 속수무책으로 왕과 후계자까지 다 죽습니다. 그래서 이 아즈텍 제국의 인구가 급감합니다. 그러니까 때로는 이 전염병이 신의 경제학 이런, 이런 말도 있잖아요. 이때, 어, 남미에서 이 전염병 때문에 어떤 변화를 겪었는지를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 책에서 이 미국, 예, 영국에서 건너온 미국인들과 어, 원주민들, 예, 아메리칸 인디언들과의 관계에서 초기에요, 이 인디언들이 천만 살았다 그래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백만밖에 안 됩니다. 구십오 퍼센트가 희생을 당한 거예요. 주로 전염병입니다. 그래서 가져간 이런 세균들을 이 사람들은 면역 체계가 없는 거죠. 홍역, 인플루엔자, 발진, 티푸스, 디프테리아, 말라리아 이런 걸로 인해서 다 희생을 당한 겁니다. 싸움에서 죽는 것보다는 이런 게 훨씬 더 많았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백인과 원주민과의 어떤 그 갈등 속에서 원주민들을 몰살하기 위해서 이 백인들이 천연두 환자가 쓴 담요를 선물로 줘요. 이게 속이는 거죠. 그래서 그 부족 전체가 천연두에 걸려가지고 죽기도 하는 이런 게 또 우리 인류 역사에서 균을 이용한 그런 희생의 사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책을 설명할게요. 자, 페스트인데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책 두 권 중에서 시간이 없다, 어느 걸 읽을까요? 하면 책을 권합니다. 알베르 카뮈, 예, 노벨상을 탄 프랑스 작가였죠. 예, 자, 이 양반이 쓴 페스트는 배경이 바로 이 알제리입니다. 알제리. 예, 알제리. 알제리의 수도가 알제고 오랑은 제이의 도시입니다. 바닷가 같은 그런 제이의 도시고요. 어, 아주 유명한 관광지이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 소설은 기승전결로 나갑니다. 의사 리웨라는 의사, 아니, 대단한 의사입니다. 아주 지금 어, 아주 자기 생각이 투철하고 직업정신에 아주 철저한 이런 분인데 죽은 쥐를 발견해요. 이상하죠. 예. 그러면서 어, 한 보름 뒤에 경비원 한 명이 죽습니다. 아, 전염병이, 역병이 돌구나 라는 것을 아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우리가 하듯이 격리와 방역을 동시에 어, 이제 시행을 합니다. 이게 그러면서 기승성에 가서는 이게 점점 확대돼 가지고 도시를 봉쇄해요. 예, 요즘 말로. 예, 그러면서 편지를 쓰는 사소한 기쁨조차 누릴 수 없었다. 왜 편지를 못 쓸까요? 편지를 쓰면 그 우편 배달을 통해서 외부로 나가잖아요. 그러면 이 편지 종이에 균이 묻을지 모르니까 아예 그것마저 차단합니다. 예, 등화 관제를 하고요. 예, 어, 사람들이 죽어나가니까 시신을 처리할 시설이 부족해가지고 시신을 포개가지고, 예, 묻는, 인간의 존엄성이 완전 땅에 떨어지는 이런 어, 상황을 설명하고 있고, 예, 아주 구역질 나는 연기, 계속 시체를 태우니까, 예, 이런 성의 단계고요. 이제 전, 전되면 이 랑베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회심을 해요. 뭐냐면 그냥 기자, 취재하러 기자 왔다가 무차별히 봉쇄돼가지고 못 나간 거예요. 계속 나가려고 도, 나, 어, 시도를 도모하다가 이제 눌러 앉습니다. 이러면서 이, 이런 대화를 해요. 저는 이 대화가 이 책의 하이라이트라고 봅니다. 자, 여러분과 함께 남고 있었습니다. 그럼 당신 부인 어떡하느냐? 예. 어쨌건, 어, 떠난다는 것은 수치스러운 것 같다. 예, 우리 지금 방역 상황과 비슷한 거죠. 나, 이 수치스러운 마음으로 아내를 사랑하기도 더 힘들 것이다. 예. 자, 그러면서 이런 대화를 합니다. 아주, 어, 의미 있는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이 역병에 대처하는 인간성의 승리, 이런 걸 보여줍니다. 자, 마지막 기승전결. 이제 어쨌건 시간이 지나서 페스트를 퇴치해요. 언덕 꼭대기에서 요새에서 대포가 포성을, 포를 쏩니다. 예, 축하. 그러면서, 어, 축제를 가하면서, 어, 하나의 막이 내려, 내려오는 그런 상황인데요. 여기에서 까뮈는 말합니다. 재앙 중에서 뭘 보았는가? 인간에게는 경멸해야 할 것보다 찬양해야 할 것이 더 많았다. 아, 그렇죠. 예. 우리도 어, 어쨌건 팬데믹을 종식할 때 이런 결론에 도달해야 될 겁니다. 그러면서 까뮈가 마지막에 마지막 줄에 의미 있는 어, 글을 남깁니다. 자, 이렇게 환희의 외침이 들리는데, 아, 언젠가 페스트균은 결코 죽지 않는다. 그냥 잠깐 사라졌을 뿐이다. 언젠가 다시 인간들에게 불행을, 교훈을 깨우기 위해서 쥐들을 다시 깨우고 사람들을 죽게 할 날이 오리라는 사실을 나는 알고 있다. 그러니까 페스트는 끝난 게 아니다. 그 페스트가 사실 지금 왔는지도 몰라요. 우리가 방심한 틈 사이에. 자, 이제 우리가 어, 이런 두 권의 책을 읽으면서 역시 미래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되겠죠. 예, 고민거리가 많습니다만 우선 이 뜨거운 지구를 어떻게 할 것인가, 예, 기후변화에 대한 우리의 선택, 예, 탄소 배출량 다 알면서도 개인의 이기심과 공동선 사이에서 갈등하는 인간의 모습, 그죠? 우리는 에어컨을 켜면 분명히 안 좋습니다, 환경. 그런데 우리는 에어컨을 켤 수밖에 없는, 예, 모두가 다 안 켜면 되겠죠. 그러나 아, 우리가 이게 어려운 선택이 바로 뜨거운 지구에 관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정말 사회적 동물이 맞는가? 지금 우리 어, 도쿄에서 올림픽 열리고 있지만은 이 그림 보세요. 어떻게 이런 장면이 가능한가? 우리는 밀접 어깨동무를 하고 악수를 하고 어, 포옹을 하고 이런 사회적 동물의 삶이었는데 이걸 못하게 하는 거죠. 이 밀접과 격리 사이에서 큰 지금 갈등을 느끼고 있고요. 이 그러면서도 또 우리 감시사회, 빅브라더가 지금 나타나고 있는 중입니다. 이 방역을 명분으로 아이씨티 기술을 이용하니까 우리 개인들의 삶이 송두리째 드러나요. 그죠? 딱 마음만 먹으면요, 방역당국에서 우리가 쓰는 앱, 핸드폰, 카드, 씨씨티비 동원하면 우리의 일상이 완전히 다 노출됩니다. 자, 이런, 이렇게 프라이버시를, 자, 이런 것들이 우리가 미래에 대해서 고민할 것이고요. 어쨌건 우리가 인간의 지혜로서 잘 극복해서 이렇게 우리 어, 나오듯이 애기와 애완동물이 함께 평화롭게 살 수 있는 그날을 위해서 우리 인간의 지혜를 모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